사람들은 성취감과 행복을 찾기 위해 저마다 다른 길을 택한다. 어떤 사람이 본인과 다른 길을 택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길을 잃은 것이 아니다. 달라이 라마. 사람의 생명은 깊은 산에 흐르는 계곡의 격류보다 빠르다. 오늘 살아있다 하더라도 내일을 보장할 수 없다. 그러니 어찌 악법에 머물러 있을 것인가. 젊은 육체는 순간에 늙으니 마치 달리는 말과 같다. 젊음을 믿고 어떻게 교만을 부릴 수 있는가. 열반경. 죄도 내가 만들고 복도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 죄값으로 지옥으로 가는 길도 내가 만들고 복을 지어 극락에 가는 길도 내가 만든다. 고개를 들어 사방을 돌아보라. 내가 미워할 사람이 어디 있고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는가. 내 마음 한번 고쳐먹으면 모두가 이웃이고 보살인 것을. 법구경. 탐욕은 물에 비친 달과 같다. 물이 출렁이면 달도 따라서 출렁이듯 이 번뇌가 일어나면 모든 현상도 함께 일어난다. 탐욕도 이와 마찬가지여서 잠시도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일어났다가 없어지기를 되풀이한다. 육바라밀경. 부지런히 정진하고 깊이 생각하며 행동이 깨끗하고 신중하며 스스로 억제하고 진리대로 사는 근면한 사람은 그 이름이 빛난다. 법구경. 마음의 변덕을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라. 항상 마음을 잘 다스려서 부드럽고 순하고 고요함을 지니도록 하라. 장아함경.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면 동정을 행하라. 행복해지고 싶다면 자신에게 동정을 행하라. 달라이라마. 덕은 선행에서 나오고 지혜는 맑고 평화로운 마음에서 나온다. 인생 행로의 미로를 안전하게 헤쳐나오기 위해서는 번뜩이는 지혜와 덕의 인도를 필요로 한다. 선사들의 명언. 선업이 있으면 그 자체에 갖추어진 힘 때문에 좋은 업보를 받게 된다. 나라의 왕이 편들어주는 힘이라 할지라도 업력에는 못 미친다. 대승, 장엄론. 꾸짖지 않고 사납지도 않아서 언제나 자비로운 마음에 머무르면 비록 악한 사람이 욕하더라도 바위처럼 고이 흔들리지 않는다. 유능한 마부가 거친 말을 잘 다루듯이 필도가 치솟아 올라올 때 그것을 잘 이겨내야 한다. 아함경.
일체 유심 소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에서 일어난다. 마음이 맑으면 기쁨이 그림자처럼 항상 따라다니는 법이다.
맨 마지막 남은 한 덩이 밥이라도 자기가 먹지 않고 남에게 베풀되 털끝만큼도 미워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마라. 쟁의 아함경. 좋은 건강을 누리고 가족의 진정한 행복을 부르고 삼라만상에게 평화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닦고 다스릴 줄 알아야만 하느니라. 인간이 마음을 다스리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나아가 모든 지혜와 덕은 자연스럽게 오게 마련이다. 선사들의 명언. 타인의 허물을 보지 말고 타인의 옳고 그름을 말하지 말며 타인의 깨끗한 생활에도 집착하지 않아서 모든 나쁜 말은 마땅히 버려야 한다. 발각정심경. 활을 쥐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 던질 의사를 가지고 뜨거운 숯을 지니는 것과 같다. 바로 내가 화상을 입는 사람이 되느니라. 선사들의 명언. 자비심은 진실에서 헛되지 않고 착한 일은 진실한 생각에서 일어난다. 진실한 생각이 곧 자비심이고 자비심이 곧 여래다. 열반경. 하늘에서 보석비가 쏟아져도 욕심 많은 사람은 만족할 줄 모른다. 욕심은 괴로움만 줄 뿐 즐거움을 모르나니 슬기로운 이는 먼저 욕심을 버리느니라. 중화함경. 격정처럼 뜨거운 것도 증오처럼 무자비한 것도 어리석음처럼 덫에 빠지는 것도 탐욕처럼 걷잡을 수 없는 것도 없다. 선사들의 명언. 언제나 보시하기를 즐기고 견고히 맑은 계행을 지니며 모든 중생을 불쌍히 여기면 온갖 소원이 이루어지리. 제법 집요경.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행복을 부르는 가장 기본은 해탈이다. 정치적 자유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분노, 절망, 질투, 망상의 정신세계로부터의 해탈이다. 선사들의 명언. 보살은 자비심으로 시방세계의 사람들과 모든 날아다니는 것들과 움직이는 것들 모두를 마치 어린아이처럼 생각하여 이들을 모두 해탈을 얻도록 해주려고 한다. 불설태자 차후경.
한 개의 초로 수천 개의 초에 불을 켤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초의 수명이 짧아지는 건 아니다. 행복도 나눈다고 해서 줄어들지 않는다. 부처님의 명언. 어떤 일이든 때가 있는 법. 때가 채 이르기도 전에 애를 쓰면 도리어 화를 당한다. 백유경. 인간을 사악한 길로 현혹시키는 것은 적이나 원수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다. 중생의 심성은 본래 깨끗하여 어떤 얽매임의 번뇌로도 결코 더럽힐 수 없다. 마치 허공을 더럽힐 수 없는 것처럼. 대방등 대집경. 누구나 평화로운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일을 익혀 행해야 한다. 말을 조심하라. 함부로 남을 모략하지도 말며 남의 허물을 전하지도 말며 남에게 상처를 입히지도 말며 듣지 않은 것을 들었다고 하지도 말며 보지 않은 것을 보았다고 하지도 말라. 악한 말은 자기도 해롭고 남에게도 해를 입힌다. 대장엄론경.
지적하고 꾸짖는 좋은 친구는 숨겨진 보물의 비밀을 말하는 사람처럼 존중해야 합니다. 달라이라마.
사람의 몸은 마치 바닷가에 쌓은 모래성과 같아 파도가 치면 금세 없어진다. 그리고 사람의 몸은 깨진 그릇과 같아 물을 계속 채워도 항상 물이 새고 있다. 사람의 몸은 가을날 들판의 꽃처럼 늙어버린다. 사람의 몸은 허물어진 집과 같아서 죽음이 머무는 집과 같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의 몸에 너무 애착심을 갖지 말아야 한다.
이런 사람은 훌륭한 친구가 될 수 없다. 무엇이건 빼앗아 가는 사람, 작은 것을 빼앗고 큰 것을 바라는 사람, 상대방의 힘이 클 때만 찾아오는 사람, 자신에게 이익되는 일만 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결코 훌륭한 친구가 될 수 없다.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그리고 물건이란 사용되어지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이 혼돈 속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있고 사람들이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달라이라마.